신발은 어떻게 보면 등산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도 있죠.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신발이 중요하듯이 산에서는 더더군다나 정말 중요하죠. 신발을 선택을 할 때는 복숭아뼈 밑에 단화식의 등산화가 있고, 그다음에 더 높이 감싸는 신발이 있는데, 이제 어느 산행을 하냐에 따라서 이제 선택을 하는 거죠, 본인이. 뭐 가벼운 뭐 하이킹 정도 가는 수준이냐, 그래도 뭐 하루에 뭐 7, 8시간을 걸을 것이냐, 그 다음에 장기 산행 뭐 몇 박 며칠을 험한 산을 갈 것이냐, 그 대상 산이나 그 걷는 시간 이런 걸 해서 이제 신발 선택이 또 틀려지겠죠. 우리가 이제 당일 산행이라든가 할 때는 그 뭐 목이 짧든 복숭아뼈를 감싸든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봄, 여름, 가을에는 가벼운 산행을 할 때는 단화 같은 목이 짧은 걸 신어도 무방한데, 아무래도 이제 겨울철에는 동산 관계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좀 넉넉한 걸 많이 선호를 하고, 이제 우리나라 그 서울 근교로 논할 때는 이 암각이 많아요. 암벽이. 그래서 이제 암벽의 마찰력이 일단은 좋아야 되겠죠. 창이 그런 암벽에서 마찰력이 좋은 신발을 선택을 하시고, 그 다음에 크기는 그 자기 선호도가 있는데 꼭 맞는 데는 보다 약간 여유가 있는 게 좋습니다. 자기가 신어보고 손가락을 이렇게 뒤꿈치에 넣어봐서 이렇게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전에는 우리가 이제 산에 갈 때 신발끈을 꼭 안 매도 된다고 그랬었는데, 지금은 오를 때나 내릴 때나 신발끈을 꼭 묶어주는 게 좋습니다. 우리가 이제 그 낙엽지대라든가 울퉁불퉁 길이, 산길이 나쁠 때는 발목을 접질리는 수도 많이 있는데, 그래서 항상 신발끈은 꼭 묶어주는 게 좋습니다. 등산은 나름대로 이제 철학이 있어요. 그 자연하고 접하는 거기 때문에, 그 다음에 그 남에 대한 배려 가장 중요하거든요. 어떤 점에서 사람이 사람을 배려한다는 거 정말 중요하죠. 자연이 인간을 배려하듯이. 등산에 와서 애일이라든가 동료들 간의 그 서로 간의 협동심이라든가 도움을 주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